오늘은 에스겔서 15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5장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쓸모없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그들에게 경고하는 내용인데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가를 다시금 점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장 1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요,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많은 나무들 가운데 포도나무의 유익, 그의 가치가 무엇인가를 묻는 겁니다. 이것은 말할 나위 없이 포도 열매, 그 열매의 가치가 있는 것이죠. 이 포도나무는요, 줄기가 꼭 이게 바르지도 않습니다. 또 관목수도 아닙니다. 또 목재로도 사용할 수 없는 나무입니다. 그러나 이 포도나무가 귀한 것은 그 열매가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그것을 묻는 겁니다. 포도나무의 가치가 무엇이냐? 그걸 물을 때 말할 나위 없이 포도 열매입니다. 그게 답입니다. 그것을 지금 묻고 있는 것이죠. 3절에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재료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겠느냐? 그 말이죠. 그 포도나무는 효용 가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어떤 그 목재를 가지고 가구를 만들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이 포도, 이 나무를 가지고 어떤 단단한 못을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나무로서의 가치는 없다 그 말이죠. 단 이 포도나무는 열매의 가치가 있다, 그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4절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우면 재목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 나무가 불에 타버리면 아무 소용 가치가 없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열매 외에는 가치 없는 나무다 그 말입니다. 무엇을 비유하냐면 우리 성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열매가 될 때 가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매가 되지 못하면 우리가 성도라는 하는 의미의 가치가 없다 그 말이죠. 하나님, 나는 택함 받은 백성인데요. 하나님, 나는 교회 다녔는데요. 하나님, 나는 예수 믿는다고 내 자신이 증거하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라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성도는 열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의 열매가 될 때 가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세상 사람처럼 살면서 하나님, 나는 택함 받은 백성입니다. 나는 교회를 얼마 다녔습니다. 그것 가지고 하나님이 가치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5절에요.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그가 나무로 있을 때도 그 포도나무로서의 가치도 없었지만 불에 던지고 나면, 심판당하고 나면 과연 어디에서 그 가치를 찾겠느냐 그 말이죠. 우리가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함께 섞여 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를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열매 맺을 존재입니다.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열매가 없는 삶으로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처럼 살아간다면 그것은 성도로서의 가치를 잃는 겁니다. 아무 의미가 없다 그 말입니다. 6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숲풀 가운데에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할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니라. 이 수풀에 있는 포도나무가 아무 효용 가치가 없어서 불에 던지는 것처럼 땔감으로밖에 사용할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심판당할 존재밖에는 될 수 없을 것이다. 그것을 지금 경고하는 것입니다. 7절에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하나님께서 이 열매 없는 나무들이 대적이 되는데요. 그들이 불에서 나와도 불에 그들을 사리란다. 무슨 말이냐면요. 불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다. 심판에서 제외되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이죠. 아무리 그들이 심판을 피하려고 해도 결국은 열매가 없기 때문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다 그 말이죠. 참으로 비참한 모습을 지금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남유다 백성들이 심판당하기 전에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경고라면 우리가 이것을 마음에 두고 항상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삶으로 우리가 다시금 새로워져야 한다 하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 8절에요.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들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범법했다 그 말이죠. 이 죄는 무슨 죄죠? 하나님 외에 다른 곳 올려놓고 섬겼고요. 우상 섬기한 거죠. 세상에 섞여 살면서 열매 맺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별한 백성으로서 온전히 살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겁니다. 이 경고의 메시지를 마음에 두시고요. 우리가 항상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앞에 귀한 열매 맺어야 할 존재임을 의식하고 늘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